빨리 왔네.
진짜 색도 똑같다.
내 브이로그에 나와줘.
안녕.
<laughs> 우와, 이거 그거잖아.
이거 옛날에 AAA 우산인데 이거 그 뭐 라면 쏟은 사람이.
먹자. 아, 나 웃겨서 못하겠어.
아, 뭐 살 건데?
뭐 샀어?
샀대.
쟤 뭐야?
아예 살 게 있어서 왔네.
조명이야? 그러니까 우리를 데리러 온 게 아니라.
우리 그냥 이용당한 듯. 우리 그냥 거기 얹어가는 듯.
가격 맞춰봐.
한 25만 원?
25만 원? 어. 아니 그거 엽떡 맞나?
마라 로제였어?
마라 로제?
마라 로제 맛있어? 난 안 먹어봤어.
응. 괜찮아.
뭔가 요상할 것 같아, 마라의 로제. 아, 부자다! 미친놈들아.
진짜 예뻐.
진짜 개웃겨.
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아이고, 펑성하다, 펑성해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그니까 여기 왜 이렇게 해요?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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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요, 고마워요.
왜 여기 너무. 야, 이거 봐라. 야, 아이패드 여기 따로 없다. 데이트하는 거 봐라, 야. 야, 이거 찍어라, 찍어. 아, 미치. 이거 찍어, 이거.
아이스크림 먹었던 친구들 아니야?
그래, 맞아.
초롱이 말.
대부분 막 그렇게 불러. 뭐, 초록이. 이렇게 불러. 초롱이도 처음 들어보네. 거의 강아지.
배고파요.
나도. 왜 막히지?
왜 막히지?
사고 났나?
왜냐면 그리고 비방용 말을 워낙 많이 해가지고.
잘 편집해야지. 일단 맞아. 많이 찍어놔야 돼. 언제 다시 쓸지 몰라.
근데 이 찍어놔도 다 오래되니까 시대는 변하고 <laughs> 갑자기 10년 전 영상으로 10년 전 나에게 컨텐츠.
여기 가게 어디예요? 근데 가게 문 닫았고요.
지금 나오는 영상의 음식점은 다 사라졌을 수 있어.
닫았고요.
지금부터 시작해. 오늘부터
오늘부터 해.
근데 그러면 처음 영상이 너무 자극적이라 안 돼.
짠. 맛있어?
그냥 시원한 와인 맛이랄까?
시원해. 시원하네.
오!
근데 좀 괜찮지 않아? 좀 저렴한 와인 사서 먹으면 진짜.
맛있는데?
그치, 괜찮지? 내가 요즘 이거에 빠져가지고 술을 맨날 먹어.
응. 오!
근데 이거 아니어도 돼. 그냥 묵직한 와인 달라 그래.
내 스타일이야.
저렴한 것 중에.
드라이 와인을 얼음에다가 넣어서 먹으라고? 오.
근데 그냥 조금 드라이하면 안 돼. 진짜 진해야 돼. 좀 진한 것 중에 안 그러면 완전 연해져가지고.
아, 그치.
응.
맛있다.
강주는 너무 웃겨.
깨물어 먹어?
베트남 거라는데?
베트남이요?
베트남.
근데 왜 나를 보면
베트남이 갔다 왔으니까.
말해줄 사람이 없어, 별로. 친구가 없어.
친구가 없고 굳이 그런 걸 직장 동료들한테 갑자기 말해? 안녕하세요.
야, 한 명이라도 지금 뜨면 다 같이 뜨는 거야.
다 나올 수 있어.
누구 빨리 빨리 떠, 한 명.
난 나 혼자 산다에 나가고 싶어.
나도 친한 친구 1, 2 이렇게 했어.
나 혼자 산다에 나가고 싶어.
아니, 셋 중에 하나만 그래, 빨리 잘 되면 되잖아.
내 말이 그 말이야. 한 명만 잘.
나 한 명만 써.
아, 뭐해?
아, 그래.
나 집에 가도 돼?
그래, 그래.
해보고 그러다가 우리 잘 되자.
친구들끼리 뜬다고.
해보자. <laughs> 아무도 안 할 듯.
내년 이 상태 그대로.
또 야 누가 말하고 이제.
너무 멋있어.
육아 뭐 한다고 하던데.
나도 요가 배우고 싶어.
이거에 요가도 못해.
다음에 우리 같이 배우자.
아니, 난 그때 사주를 봤더니 몸에 속에 화가 너무 많다고 명상을 하라는 거야.
잘 먹을게. 해.
그래서 내가 명상 너무 못하겠다. 그래서 내가 복싱을 시작한 게 복싱은 괜찮냐 그랬더니
복수는 안 좋을 것 같은데 왜 화를 더 이끌어내는 거 아니야?
아니래. 복싱도 누구한테 친다고 생각하고 풀 수 있대. 속에 그 울화를.
아, 아.
그래서 복싱했지? 그리고 나서 도수치료를 갔다? 근데 도수치료 하시는 분이 내가 달에 한 번씩은 꼭 간단 말이야. 그래고 나를 알아. 근데 막 이렇게 하시다가 이제 내가 재택근무 하는 것도 알고 이제 맨날 일하는 사람들도 그럼 나처럼 이러냐 했더니 안 그런데.
응. 응, 나도 안 그래.
응, 그래서 그럼 나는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분이 갑자기 말을 머뭇거리면서 그분들은 맨날 그렇게 꾸준히 하시니까 적응이 된 거고 <laughs> 님은 일을 안 하시다가 갑자기 일 시켜서 일어나서 하려고 그러니까 화가 여기가 뭉치는 거 같아.
또 화났겠는데, 너? 또 화났겠는데?
그러니까 내가 처음부터 이게 이상하다 했는데 역시나 세 번에 그런 계열받아.
응. 근데 꼭 그래. 그러니까 생각하잖아, 우리가 하면서. 아, 이거 100% 다시 한다, 100% 다시 한다.
응.
그런 생각은 꼭 다시 하잖아. 근데 너무 화가 나.
왜 그럴까? 근데 나는 제미나이한테 부탁해.
혼자
제미나이. <laughs> 나 만들어야 되는데 레이아웃 좀 짜줘. 걔가 레이아웃 진짜 깔끔하게 짜. 디자인도 해. 그래서 이걸 캔바로 옮겨줘.
맞아. 어떡하냐.
진짜 힘 씁쓸하다.
우리 어떡하냐. 우리 갈 길을 잃었다고.
야, 그래도 걔네가 내 말 듣게 하진 않아. 야, 이거가 너무 크다니까?
응. <laughs>
<laughs> 줄이라니까? 그리고 갑자기 진짜 레이아웃이 이상해져.
바로 잡돌이. 바로 잡돌이.
마케터 디자인 비슷한 거 아니야? <laughs> 몰라.
야!
이래서 일을 다 시키는 거야, 우리한테. 뭔지 알지?
그래.
그 디자이너랑 그거 할 수 있지 않나, 그거? 배고프지.
왔어?
맛있네.
착한 맛?
잠깐만.
뭐가 초코쉘이야?
이거 위에 이거 뿌려줘야 돼.
이미 지금도 후달려.
당연하지. 미드저니 이미지 만드는 거 봐라.
그러니까.
미드저니 근데 손가락 3개 만든다고.
아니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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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는 스크립트를 잘 못 써서 그래.
그거 프롬프트 제대로 짜면은 잘 만들어.
그렇게 안 거야. 잘해.
진짜?
프롬프트가 중요한 거야. 지금 미드저니 구독하고 있거든.
좋은 회사네. 우리 대표님 맨날 하는 말, 이거 AI 좀 해봐.
GPT랑.
근데 구독은 아무것도 안 해줘.
뭐 어쩌라는 거임? 내가 AI 되라는 거임?
해줘야지. <laughs> 진짜.
내가 AI 되라는 거임?
조금만 머리를 좀 뒤집잖아? 그럼 돈 벌 수 있다. 그냥 내가 이 엄마 아빠가 살아왔던 길로 가려고 하면 돈을 못 벌고.
뭘로? 그 아이디어 좀 줘봐라.
야, 내가 그걸 알았으면 지금 내가 여기 <laughs> 일을 하고 있겠냐고.
난 너네 둘 중에 아무나 한 다음에 날 직원으로 써줘.
제발 나.